출애굽기 35장에서 마지막 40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 건축, 성막 건립을 지시하는 말씀이 6장에 걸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출애굽기 35장 제일 처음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아멘. 모세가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이야기와 말하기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권면이 있고 설득이 있고 여러 가지 편한 이야기가 있고 잡담 이런 것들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회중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의 형태는 명령문의 형태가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권유, 설득, 설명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즉 피조물된 인간들을 향해서 직접적인 명령과 규례, 계명과 법도를 내려주십니다. 가장 대표적인 명령이 출애굽기 20장의 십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후 여호와를 불문하고 피조물, 인간들 모두가 열애 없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죠. 이 세상의 문제와 비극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불순종하고 또 거역하며 다른 길로 스스로 내가 가서 왕노릇하는 데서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스라엘의 중재자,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트림 없이 가감 없이 대언한 모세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매우 신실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5장에 성막을 위한 예물 준비, 출애굽기 36장에 브살렐, 오홀리압 등의 기술공을 세워 성소를 제작하는 것, 또 다음 37장에 언약궤와 진설병, 등잔대, 분향단, 38장에 번제단, 물두멍, 뜰을 만들라 지시하신 하나님 명령과 지시에 토시 하나 달지 않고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제사장들이 입을 옷을 오늘 출애굽기 39장 1절부터 모세가 준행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와 기술자들, 기술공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방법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읽기 어려운 장이 있다면 오늘 읽은 출애굽기 39장을 포함하여 출애굽기 35장부터 40장까지가 출애굽기 말씀의 고비가 된다. 그리고 레위기 1장부터가 또 고비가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35장부터 나오게 되는 이 성막 제작, 제사장 옷, 성막 건립에 대한 이야기의 말씀을 우리가 통독할 때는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왜입니까? 각종 부품의 재료, 건축물, 또 길이와 치수, 무게 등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거를 또 다 읽어야 되나? 앞에 출애굽기 25장부터 성막 제조에 대한 설명이 여러 장에 걸쳐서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뒤에 와서 또 읽어야 되나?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때로는 어렵게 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 때 출애굽기 통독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같은 말씀을 읽고 또 여러 가지 항목들이 많고 수치와 길이가 많고 이게 내가 다 읽어야 될 부분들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우리가 다 이렇게 읽기에도 벅차고 힘든 여기 성막 제조와 제사장 옷 제작에 관한 것 모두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순종하는 이 모세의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미 애초부터 모세가 하나님 당신께서 지시할 모든 것들을 수행할 적임자로 모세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론이 또 청년 여호수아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저 같았으면 하나님 뭐 이리도 자세히 깐깐하게 지시하실까 하면서 아마 진작부터 포기하고 여기에서 도망갔을 것 같아요. 출애굽기 39장의 제사장 옷, 에봇을 만드는 과정은 참된 인내와 연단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실과 보석, 고리와 끈을 오늘 말씀 31절까지 아주 소상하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성막 제작의 첫 장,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중요하게 말씀드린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35장 1절에 이 말씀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내 입맛대로 각색해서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저 삶에도 우리들의 삶에서 가끔씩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원문 그대로 정직하게 좌로나 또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하는데 자꾸 내 생각과 기준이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아론과 그 앞에 있던 회중들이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명령하사, 명령하신, 명령을 내리사, 이런 표현은 1절, 5절, 7절, 21절, 26절, 29절, 31절까지 총 6번이 제사장의 옷, 에봇을 만드는 이 말씀에서 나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기술자들에게 지침을, 명령을 하달하십니다. 내 명령에 어긋나서는 안 된다. 왜입니까? 이 명령에 어긋나면 자기 만족과 의로, 기준과 생각대로 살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동시에 모세는 하나님께 절대적인 순종과 헌신으로 성막과 에봇을 묵묵히, 묵묵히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을 때처럼 묵묵히 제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 명령에서 순종한 것의 수준은 마치 컴퓨터 프로그램의 로봇이 그대로 과업을 실행하는 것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로봇은 한 번 명령된 명령에 절대 다른 실행을 하지가 않는 것이죠. 로봇, 어떤 프로그램은 그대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입력된 대로, 계획된 대로 꼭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기계나 로봇인 것이죠. 왜입니까? 모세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살 때 피조물 창조된 본연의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라고 깨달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이미 앞에서 거부했고 동족을 살해했으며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성질이 아주 급하고 아주 사나워서 내던져서 깨뜨렸던 사람이 모세였죠. 어찌 보면 우리들의 저의 성정과 아주 비슷한 일반적인 사람인 것이에요. 그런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꼭 순종하는 사람으로 빚어져 가게 되었습니까? 바로 광야라는 시험 문제를 통과하면서 이 광야라는 시험 문제 속에서 역사하시고 또 일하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직접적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아, 하나님 죽은 하나님 아니고 그리고 아무것도 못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에요. 출애굽기 35장부터 시작된 이 말씀, 명령하신 대로, 그리고 오늘 6번에 걸쳐서 나오게 되는 이 명령하시는 대로, 이 말씀이 출애굽기 39장에 나오는 이 말씀이, 아니 출애굽기 전체적으로 나오게 되는 명령하사, 명령하신, 명령하실 대로 라는 이 표현의 말씀이 이렇게나 중요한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배알도 없나? 아, 저 사람은 미련하네. 자기 생각도 없이 사는 사람 순진하네. 이렇게 보이게끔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제 주위에 가끔씩 보이세요. 그런 분들 중에 하나님 말씀 명령하신 것에 즉각적으로 결단하시는 그리고 순종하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이십니다. 왜입니까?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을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죠. 아마 하나님의 일하심을 애굽과 우상, 금송아지 사건 등의 거역함을 보고서 깨닫게 된 것이죠. 아, 내가 내 의지와 자유, 만족과 자유함대로, 유익대로 살아가니까, 하나님 없이, 하나님 말씀과 명령 없이 살아가니까 오늘 내 인생 결론이 이렇게 맺어지는구나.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나님 법도와 율례, 계명과 규칙대로만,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만 미련하게 우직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분들인 것이죠. 전 그래서 세상에서 그런 분들을 미련하고 답답하고 느리다, 그리고 한심하다라고 손가락질 할 때마다, 아, 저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시는 거야. 저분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전하게 묵묵하게 걸어가는 거야 라고 제 스스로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세상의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을 남들보다 더 빨리 얻고 그것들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보다 더 잘 알아 지켜 준수해야 될 것 같지만, 내가 오늘 이런 것들을 모르면 뒤처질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런 세상의 기준보다 우리의 창조자 되시고 구원자 되시며 통치자 되시는 출애굽하게 하셔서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 샘을 내며 만나와 메추라기로 입히고 먹이시는 하나님 말씀에 우리 모두 절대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의 성막과 하나님의 옷, 에봇을 순종함으로 거룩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쓰시는 손가발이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디 바라기는 하나님 명령과 말씀에 그 누구보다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명령 가혹하고 너무 엄해서 내가 지킬 자신이 없다, 따를 수 없다, 뭐 이리 복잡하고 어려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올곧게 대쪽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지켜나가야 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살아있는 성전을 만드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에봇, 거룩화 섬김과 순종을 위한 흉패를 또 제작할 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출애굽기 39장의 마지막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42절, 43절 내일 말씀인데요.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모세가 명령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꼭 맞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맞춰서 역사를 마쳤더니, 건축을 마쳤더니, 제사장 옷 에봇을 만들기를 마쳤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이 완성되고 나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복을, 축복을 하나님께 대신 간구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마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법환의 성도님들, 바라옵기는 우리 출애굽과 광야 인생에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내가 나에게 너에게 명령하는 대로 준행하라 말씀하실 때에 최종 마지막에 오늘 말씀한 모세의 이 축복의 권면을 떠올리며 살아가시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그 어떤 다른 것이 따라 붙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토씨를 다는 게 아니라, 사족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이 우리 인생에, 내 인생의 기준과 방향, 최종 목표가 되시기를, 그래서 축복받을, 그리고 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이 아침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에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아멘. 주님, 금요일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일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39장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갔던 모세처럼 우리도 우리 광야 인생길에 하나님 말씀과 명령에 최우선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